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황정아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정치보복수사, 검찰은 언제부터 법을 멋대로 가져다 붙이는 엿장수가 되셨습니까? 정권이 위기일 때마다 국면 전환용 정치 보복 수사를 반복해온 정치 검찰의 병이 또 도졌습니다. 이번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을 뇌물수수 피의자로 적시해 문다혜 씨의 주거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명품백을 받아도 뇌물 준 사람이 청탁이라는데도 감사의 표시라며 이제 수백만 원씩 뇌물을 턱턱 받아도 되는 세상을 만들더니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다 큰 성인인 딸에게 생활비를 안 줬으면 그 돈만큼 뇌물이라는 해괴망측한 궤변을 뒤집어 씌우겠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법과 정의에 대한 조롱이고 모멸적인 자기 부정입니다. 탈탈 털어도 아무것도 안 나오니 법리 따위 무시하고 어거지로 창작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검찰이 언제부터 법을 멋대로 가져다 붙이는 엿장수가 되었습니까? 윤석열 정권이 전임 대통령 망신주기, 야당 정치보복 수사로 국면을 전환할 수 있다고 여긴다면 착각도 유분수입니다. 민생은 파탄났고 경제는 파산 직전입니다. 2분기 경제성장률은 역성장하고 올해 상반기 60세 미만 민간 풀타임 취업자는 85만 명이나 급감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 연쇄도산에 가계부채 폭탄까지 터지려고 합니다. 경제에 최악의 한파가 불어닥치고 국민의 고통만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다시 없을 억지 법리를 만들어 전임 대통령을 수사하겠다니 이제 사리 분별할 능력도 상실했습니까? 수사가 장난입니까? 야당 탄압 정치 보복 수사로 민생 경제가 좋아집니까? 전임 대통령을 망신 준다고 친일 인사들을 기용해 역사와 독도를 팔아넘기려는 매국적 폭거가 가려집니까? 검찰의 업보가 쌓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권과 검찰의 정치보복 수사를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역사 쿠데타를 저지하고 대통령이 내팽개친 민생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 국민의 삶을 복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을 규탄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 내각과 청와대 출신 국회의원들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희 의원님 모셨습니다. 한병도 의원님 모셨습니다. 이용선 의원님 모셨습니다. 박상혁 의원님 모셨습니다. 김태선 의원님 모셨습니다. 이기현 의원님 모셨습니다. 진성준 정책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채현일 의원님 모셨습니다. 지난 3년 동안 먼지 털듯이 탈탈 털어도 나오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이제 정치검찰의 목적이 뚜렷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칼끝, 정치보복의 칼끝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향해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엄중하게 경고를 하기 위해서 우리 문재인 정부 청와대 그리고 내각 출신 의원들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피의자로 규정하고 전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의 칼을 분명하게 꺼내들었습니다. 현 정부 출범 2년 후 2년이 넘도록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소환해서 괴롭히고 수십 곳을 압수수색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까? 끝내 이렇게까지 하려는 것입니까? 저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전 정부의 모든 정책을 수사 대상에 올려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엄한 사람들을 불러들여 이런저런 쇼를 했던 것도 결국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지난 2년의 끝없는 칼춤은 결국 전임 대통령을 모욕주고 괴롭히고 결국 수사선상에 올리기 위해 처음부터 계획된 작전이었을 뿐입니다. 모두가 의심하면서도 설마 설마 했던 일입니다. 모두가 걱정했지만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랬던 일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결국 끝을 보려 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외면하고 본인들이 그려놓은 그림대로 없는 죄를 만들어 내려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보지 않고 미리 짜놓은 결론대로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 사위의 취업이 대통령 범죄 혐의가 될 수 있습니까? 억지를 부려도 정도껏 하십시오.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의입니다. 법을 이용해 진짜 죄를 짓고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윤석열 대통령 자신입니다. 하늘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권력은 유한하고 국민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온갖 불법 수사와 억지 언론 플레이를 국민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분명히 경고합니다. 전임 대통령을 모욕 준다고 현 정부의 무능과 실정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전임 대통령을 포토라인에 세우면 윤석열 정부에 분노하는 국민의 시선을 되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대단한 착각입니다. 현 정부가 이처럼 극악한 수법으로 자신들의 위기를 돌파하면 할수록 국민의 분노는 더더욱 용산을 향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전임 대통령에 대한 억지 정치 보복을 중단하십시오. 부질없고 부정의한 칼춤을 당장 멈추십시오. 죄가 없는 전임 대통령을 피의자로 만들어 괴롭히는 정치 보복의 마지막 결말은 현 정부와 검찰의 몰락이 될 것입니다. 2024년 9월 1일 문재인 정부 내각 및 청와대 출신 의원 일동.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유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안창호 인권위원장 후보 면접 프리패스 하더니 자료 프리패스로 인권위원장에 무임승차 하려는 겁니까? 안창호 국가위원장 후보의 내 마음대로 인사 과정이 그야말로 가관입니다. 안 후보는 면접도 보지 않고 장관급 인권위원장 후보로 추천되었습니다. 위원장 후보 추천위원회 제도가 시행된 2018년 이후 면접심사를 프리패스한 첫 인물입니다. 면접심사를 서면으로 가름해 주었는데 알고 보니 포괄적 차별 면접 심사를 서면으로 가름해 줬는데 알고 보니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반인권적 인물입니다. 인권위의 설립 취지에 정반대 대척점에 서 있는 인물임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면접 준비를 안 했으면 그 시간에 자료 준비라도 똑바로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청문회도 대충 앉아 시간만 때우려나 봅니다. 대치동 아파트 장남 편법 증여, 과거 공격 단체 대표 경력, 인사청문회 거짓 답변 등 스스로 증명해야 될 의혹이 산더미인데 검증 자료를 청문회 당일에나 내겠다고 합니다. 면접을 멋대로 프리패스하더니 자료도 프리패스하면 된다고 여기는 겁니까? 청문회 당일에야 자료를 낸다는 건 국회 인사청문회를 무력화하겠다는 선언과 다르지 않습니다. 면접심사 프리패스로 날려먹은 것도 모자라 국민 앞에서 자료 프리패스까지 하려는 겁니까? 소수자를 혐오하고 인권위를 규탄한 과거를 세탁한 채 인권위원장 자리에 앉을 꿈만 꾸고 있는 겁니까? 인권위원장 후보에 걸맞지 않은 가장 반인권적인 행태를 숨긴 본색은 인권위원장 후보에 걸맞지 않은 가장 반인권적인 행태를 숨긴다 한들 본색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후보 안창호는 인권위원장 자리에 오르고 싶다면 모든 자료를 제출하고 국민 앞에 철저히 그 자격을 검증받으십시오. 멋대로 써먹는 프리패스는 무자격, 무임승차입니다. 민주당은 안 후보가 반인권적 부적격 후보임을 낱낱이 밝혀 김용원 이충상으로 이미 초토화된 인권위가 나락으로 치닫는 것을 막아내겠습니다. 민주당은 안 후보가 반인권 부적격 후보임을 낱낱이 밝혀 김용원 이충상으로 이미 초토화된 인권위가 나락으로 치닫는 것을 막아내겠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하겠습니다. 관저에 사우나 드레스룸 만들 공간은 있고 제2부속실 들어간 관저에 사우나 드레스룸 만들 공간은 있고 제2부속실 들어갈 공간은 부족합니까? 본말이 뒤바뀌어도 한참 뒤바뀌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29일 국정브리핑 기자회견에서 제2부속실 설치가 미뤄지는 것이 마땅한 장소가 없기 때문이라고 구차한 핑계를 댔습니다. 비밀리에 관전에 사우나와 드레스룸을 설치해놓고 들통나자 보안시설이라고 변명해 지탄을 받은 게 불과 며칠 전입니다. 관저에는 따로 즐길 아방궁을 만들어 놓고 정작 제2부속실 설치는 장소가 부족해 마련하지 못합니까? 한남동 외교부 공간 뺐더니 하꼬방 타령하며 증축했고 국방부 쫓아내고선 청와대에 비해 장소가 없다고 불평합니다. 멀쩡한 청와대 내버려두고 이게 무슨 예산 낭비, 공간 낭비입니까?
국민에게 돌려주겠다는 핑계로 버리더니 방치된 청와대는 관람객의 관심에서도 멀어졌습니다. 이제 청와대는 저렴한 한국 여행을 찾는 외국 관광객을 위한 패키지 여행 상품으로 전락했습니다. 역사적 가치와 자료적 의미가 그 사이 복구 불가 수준입니다. 능력도 없는 문체부와 윤석열 정부는 청와대 활용에서도 또 한 번 무능을 입증했습니다. 결국 무리한 졸속 용산 이전이었습니다. 천문학적 혈세 낭비, 인근 주민의 교통체증 불편, 천문학적 혈세 낭비, 인근 주민의 교통체증 불편, 소음공해에 이르기까지 멋대로 이전한 결과의 고통은 죄다 국민들 몫입니다. 국민 고통은 모르쇠 하며 관저가 초라하다며 사우나의 드레스룸 정자까지 증축하고 있습니다. 설계 시공업체와 예산부터 투명하게 공개하십시오. 드레스룸 사우나를 바꿔서라도 제2부속실 설치하십시오. 하루아침에 용산으로 이주 결정도 내리면서 공간 부족 변명은 터무니없는 구차함입니다. 국민과 약속대로 제2부속실을 설치해 통제 불가 영부인을 임기 말까지라도 똑바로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논평 읽겠습니다. 들불처럼 번지는 딥페이크 성범죄, 제대로 된 디지털 온라인 문화 교육이 절실합니다. 딥페이크 성범죄가 청소년들 사이에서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최근 3년 새 경찰에 신고된 딥페이크 영상 피해자 10명 중 6명이 미성년자입니다. 기술 발전으로 딥페이크 제작이 쉬워지면서 가해자 중 미성년자 비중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딥페이크 제작 혐의로 입건된 10대는 무려 75%에 육박합니다. 그러나 날로 지능화되는 딥페이크 성범죄를 막기에 정부 대책은 미비합니다. 기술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데 제도는 기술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데 제도는 제걸음이 기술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데 제도는 제자리 걸음이니 수사기관을 통한 처벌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부와 스승, 친구와 동기가 피해자가 될 수 있는데도 속수무책 불어나는 피해만 쳐다볼 뿐입니다. 심지어 기술 발전이 법과 제도, 윤리가 못 따라가니 딥페이크 범죄 온상국이라는, 다시 읽겠습니다. 심지어 기술 발전이 법과 제도, 윤리가 못 따라가는 형편이니 딥페이크 범죄 온상국이라는 오명까지 뒤집어쓸 판국입니다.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딥페이크 성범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근본적 대응이 시급합니다. 무엇보다 학교 교육이 절실합니다. 해외 플랫폼과의 국제적 공조, 처벌 강화에 덧붙여 영유아 시기부터 접촉하는 뉴미디어 환경에 대한 교육이 절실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위험성을 충분히 알고 윤리적 기술 활용 감각을 기르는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필수입니다. AI 생성 콘텐츠의 워터마크 표시 또한 의무화되어야 합니다.
디지털 범죄 가장 큰 고통은 완전한 삭제 및 복구가 어렵다는 겁니다. 악의적 조작 영상으로 더 이상 고통받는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정부의 선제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피해자를 보호하고 제대로 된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과 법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 뽑을 수 있도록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윤건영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정치보복 행태에 대해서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주지검이 백주대낮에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대통령의 손자라는 이유로 초등학생 아이의 아이패드를 압수하는 게 상식이냐고 검찰에 물었습니다. 관련 보도가 이어지자 오늘 전주지검이 해명을 내놓았는데 말 그대로 가관입니다. 전주지검은 손자의 교육용임이 확인된 태블릿은 처음부터 압수한 바 없음을 명확히 밝힌다고 했습니다. 완벽한 거짓입니다. 2024년 1월 16일 전주지검 김모 검사가 전 사위인 서모 씨 집에서 압수해간 압수 목록에는 손자의 아이패드가 분명히 있습니다. 압수 목록 8번 아이패드 한 개가 명확히 적시되어 있습니다. 담당 검사의 직인까지 찍힌 검찰의 공식 서류가 있음에도 전주지검은 사실을 부정합니까? 심지어 손자가 사용했던 아이패드는 아직까지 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9개월째 검찰에서 갖고 있는 셈입니다. 설마 검찰이 갖고 놀 게 없어서 초등학생 아이의 학습용 태블릿을 가지고 놀지는 않겠지요. 검찰에 하나 더 묻겠습니다. 초등학생 아이도 부족해서 칠순 노모가 사용하던 핸드폰은 왜 가져갔습니까? 그게 공정과 상식에 부합되는 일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